만약 오래 걸리더라도 그 사람을 붙잡고 싶다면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마인드위브 상담사 위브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헤어지고 차단당했을 때 상대가 왜 차단했는지 그 심리에 따라서 재회의 시기와 가능성이 완전히 달라진다고 했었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서 단기간에는 재회를 노리기 어려운 차단 심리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이전 상황들과는 다르게 시간이 모든 걸 빠르게 해결해주지 않다 보니 더더욱 이별과 차단에 대한 대처가 아주 중요하게 작용하는데요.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오래 걸리더라도 다시 만날 가능성을 남겨두느냐 혹은 아니냐가 갈리기 때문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어떤 차단 심리들이 재회를 막고 있는지와 그에 맞는 대처법은 무엇인지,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재회를 더 힘들게 만드는 실수들은 무엇이 있는지 준비했습니다. 이 사람 정말 놓치기 싫고 오래 걸리더라도 재회 시도 한번 해보고 싶다 라고 마음먹은 분들이라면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재회를 어렵게 만드는 차단 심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대표적인 첫 번째 케이스는 죄책감 때문에 하는 차단입니다. 이런 차단은 보통 두 가지 상황에서 일어나는데요. 우선 먼저 상대의 성격 자체가 순하거나 평소 착하다는 말을 자주 듣는 타입, 혹은 작은 일에도 죄책감을 잘 느끼는 사람이었다면 보통 이런 사람들은 애정이 바닥날 때까지 서로의 관계를 위해 노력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스스로 할 만큼 했다고 확신이 들 때 이별을 통보합니다. 그리고 나서 그 착한 심성 때문에 내가 상처 줬으니까 더는 연락하면 안 되겠다, 마주치면 너무 미안할 것 같으니까 그냥 끊자 라는 생각으로 차단을 하죠. 간혹 새벽에 장문의 메시지 하나 보내놓고 다음날 일어나 보니까 차단되어 있는 경우, 이런 케이스일 확률이 높습니다. 또는 환승이별이나 바람 때문에 차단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새로운 사람이 생겨서 그 사람을 숨기고 싶거나 새로운 상대한테 당신을 들키지 않으려고 사전에 방지하는 거죠. 왜 이렇게까지 하냐? 이건 사람의 본능이거든요. 바람 피는 게 사람의 본능이라는 게 아니라 누구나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자기 평판을 신경 쓰는 본능을 갖고 있어요. 주변 사람들, 그리고 당신에게도 나쁜 사람으로 남는 걸 원치 않아 하는 거죠. 만약 상대와 겹지인이 많거나 생활 바운더리가 겹칠 때가 많다면 주변을 많이 의식하고 있다는 심리인 거예요. 결국 이렇게 착해서 차단하든 환승이나 바람을 숨기기 위해 차단하든 각각 차단이 발생하는 원인은 다르지만 공통적인 감정은 바로 죄책감이라는 겁니다. 겉으로는 깔끔한 정리 같고 당신을 배려하고 위하는 것 같지만 사실 이건 자신의 불편함을 회피하는 이기적인 선택이라고 봐야 하죠. 상대에게 상처 준 자신을 인정하기보다 스스로가 덜 불편하려고 하는 합리화일 뿐입니다. 재회를 어렵게 만드는 차단 심리 두 번째, 질려서 차단하는 경우입니다. 이런 차단은 반복적인 피로들이 쌓여서 나온 결과입니다.
연애 중에 상대가 싫어하는 행동이나 정 떨어지는 행동들을 반복해서 헤어진 경우나 이별을 통보받고 상대에게 지나치게 매달려서 차단당하는 경우죠. 이때 상대는 정말 진심으로 이 사람이 그만 좀 했으면 좋겠다, 진짜 꼴도 보기 싫다 라는 감정으로 차단을 하는데요. 보통 이렇게 이별을 통보당하고 차단까지 당하는 사람이라면 연애 중에도 상대보다 프레임, 즉 주도권이나 매력이라고도 하죠. 이게 낮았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매력 관리, 주도권 관리를 못하고 을의 연애만 하다가 차였을 확률이 매우 높다는 얘기예요. 만약 이런 상태에서 헤어지고 내가 잘못했어, 내가 좀 더 잘할게 라는 저자세를 취하면서 매달리기까지 했다면, 그리고 그 정도가 도를 넘어서 차단까지 당했다면 이때 포지션은 을이 아니라 훨씬 아래까지 내려갈 겁니다. 주도권이 아예 0인 상태라고 봐야 하는 거죠. 이때 상대는 당신을 차단했다는 사실에 대해 죄책감 같은 건 느끼지도 않을 겁니다. 오히려 헤어지길 잘했다라는 확신만 커져 있는 상태죠. 그럼 이럴 땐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먼저 첫 번째, 죄책감 때문에 차단한 경우. 이런 이별에서 차단이 풀리냐 마냐, 그리고 재회 가능성이 높냐 낮냐를 판단하는 기준은 바로 이겁니다. 당신이 마지막 순간에 상대의 죄책감을 남겨뒀는가 혹은 없애버렸는가. 사람은 소시오패스가 아닌 이상 내가 일방적으로 누군가에게 상처를 줬다는 사실을 오래 견디지 못합니다. 그 찝찝하고 불편한 감정이 계속 남으면 지금의 삶에도 새로운 연애에도 제대로 집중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본능적으로 그 불편함을 덜어내거나 해소하기 위해서 차단을 풀고 연락을 하게 되죠. 그게 아니더라도 당신의 SNS를 훔쳐보는 것처럼 어떤 식으로든 확인 행동을 하게 됩니다. 이 시기가 평균 3개월에서 4개월 사이인데요. 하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상대가 죄책감을 느낄 여지를 남겨뒀을 때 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이별을 당했을 때에는 상대의 잘못을 명확하게 짚고 그 부분에 대해 강력하게 비판을 하면서 단호하게 입장을 밝혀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후에 차단을 당했더라도 매달리지 않고 내 인생을 유지하면서 잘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면 시간이 지날수록 상대는 그 해소되지 않은 불편한 감정을 풀기 위해서 차단을 먼저 풀고 연락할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건 반대로 상대의 죄책감을 줄이다 못해 없애버리는 행동을 했다면 차단이 풀리는 그 시기는 훨씬 더 늦어지거나 오지 않을 수도 있다는 걸 의미하죠. 그 치명적인 실수들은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상대가 할 만큼 했다고 합리화하면서 떠났을 때, 혹은 환승이별이나 바람을 피고 떠났을 때, 그래, 내가 이 모양이라 네가 떠날 수밖에 없겠지, 네 마음 충분히 이해한다 라는 같은 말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말하는 게 상대를 위하는 것이라고, 재회의 여지를 남기는 거라고 착각하면서 이별의 원인을 모두 내 쪽으로 돌려버리는 거죠. 이런 말을 하는 순간 상대는 더 이상 나쁜 사람이 아니라 이해받은 사람이 됩니다. 당신에게 고마움을 느끼는 게 아니라 이 사람 매력 없네, 그래 어쩔 수 없었어, 내가 다른 사람으로 갈아타길 잘했네 라는 생각이 들면서 마음속에 있던 죄책감을 싹 지워버리는 거죠. 결국 가벼운 마음으로 과거를 털어버리고 새로운 관계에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환승이나 바람핀 이유를 당신을 통해서 합리화하는 거죠. 두 번째, 질려서 차단한 경우의 대처법입니다. 이런 차단의 경우 지금 상대는 미안함이나 호기심같이 당신을 다시 떠올리게 만들 긍정적인 트리거가 전혀 없는 상태예요. 오히려 피로감이나 거부감만 남아있는 상태죠. 그래서 이 시기엔 그 부정적인 감정이 더 커지지 않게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당신이 하고 있는 모든 행동을 멈추고 기억이 미화될 시간을 줘야 한다는 소리예요. 그 시간은 평균적으로 최소 3달로 잡습니다. 만약 당신의 매력이나 신뢰, 미래 가능성처럼 당신을 좋게 기억할 만한 요소가 많았다면 조금 더 빠르게 변화를 기대할 수도 있겠죠. 상대에게 시간을 주는 과정에서 꼭 지켜야 하는 것 한 가지가 있는데요. 그건 바로 착각하지 마세요. 이런 종류의 차단은 상대의 심리적 방어 기제가 드러난 것입니다. 당신이 정말 그만했으면 좋겠다라는 신호라고요. 지금 당장은 단절을 원한다는 뜻이니까 혹시 차단을 한 게 더 진심으로 다가와 달라는 신호가 아닐까? 라고 착각하면 안 됩니다. 그냥 아무런 반응도 하지 말고 기다리세요. 그러면서 공백기 동안 이별의 원인을 중점적으로 고쳐나가는 겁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자주 나오는 아주 치명적인 실수가 있죠. 차단당했다는 그 사실이 너무 불안하고 막막해서 정말 쉴 새 없이 자꾸 뭔가를 더 하는 겁니다. 진심을 전하면 통한다 라는 재회에 있어서만큼은 정말 위험한 그 얘기를 믿으면서 그대로 행동하죠. 예를 들어 상대가 그만하라는 명확한 의사를 표시했는데도 하루는 공중전화로, 다음날은 부계정으로, 또 다음날은 지인 핸드폰으로 갖가지 수단을 동원해서 연락해보는 거, 또는 자주 나오진 않지만 직장이나 집에 찾아가거나 부모님이나 지인들에게 연락해보는 행동들, 이렇게 상대의 생활 바운더리 안에 직접 침범까지 한다면 이건 단순히 질린다가 아니라 혐오로 바뀔 수도 있어요. 그냥 싫다가 아니라 다시는 엮이고 싶지 않다라는 본능적인 거부감이 들어버린다고요. 한때 사랑했던 사람한테 느끼기 쉬운 감정은 아니지만 선을 넘는 순간 감정이 바뀌는 건 정말 순식간입니다. 이전에 만났던 이성이 아니라 인간으로서조차 피하고 싶은 존재가 돼버리기도 해요. 재회는커녕 진짜 평생 차단이 안 풀릴 수도 있는 최악 중에 최악의 상황이죠. 자, 여기까지 오늘은 단기 재회가 어려운 두 가지 차단 심리와 그에 맞는 대처법, 그리고 그 상황에서 나오는 치명적인 실수들에 대해서 이야기해봤습니다. 만약 이런 이별과 차단을 당했다면, 특히나 이미 실수를 저질러 버린 경우엔 단기 재회를 노리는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긴 호흡으로 재회 확률을 높여 나가야 하는데요. 근데 이게 너무 어렵다는 거 잘 압니다. 지금 당장 힘들어 죽겠는데 어떻게 3, 4개월을 기다리냐. 차라리 마지막 연락을 해봐라. 진심을 다해봐라. 그게 후회가 없으니까 낫다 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분명 있을 겁니다. 물론 그게 맞는 방법일 수도 있고요. 하지만 저는 말리고 싶어요. 대부분의 경우 그 시도는 후회로 끝나거든요. 마음을 돌리기는커녕 마지막 자존심까지 무너뜨리는 경우가 대부분이더라고요. 만약 이 사람과의 인연은 여기까지다, 이 사람과 지금 연락이 안 되면 정말 정리하고 새 출발하겠다, 이런 결심이 분명하다면 정리의 의미로 연락을 해볼 수도 있겠죠. 하지만 아직까지 미련이 남고 이 사람만은 어떻게든 다시 만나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있다면 이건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그 진심, 지금은 닿으면 안 된다는 걸요. 닿는 순간 그건 사랑이 아니라 부담이 되고 진짜 마지막 가능성을 없애버릴 수도 있어요. 진심이 받아들여질 수 있는 시기까지 기다리세요. 그 시기 동안 무엇을 해야 하는지, 어떻게 이별을 극복해 나가야 하는지는 또 다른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조급해하지 말고 이별을 현명하게 헤쳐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